구백칠십만 서울 시민이 다 함께 동참하는 가운데 서울 올림픽 준비를 마무리 지어야 할 천구백팔십칠 년 보람찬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.
민주정의당 차기 대통령 후보로 노태우 후보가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국가를 보호하여 대통령의 대통령의
대통령으로서의
대통령으로서의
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.
여야 합의하에 조속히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하고 새 헌법에 의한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팔십팔 년 이월 평화적인 정부양을 실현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.
유월은 역시 젊은이의 계절인가 봅니다. 대학가의 각종 축제가 벌어져 싱그러운 젊음의 낭만이.
반민주화법, 국가보안법 해제하라!
국가보안법은 만들어질 때부터 국민을 위하여 만들어진 법이 아니라.